안녕하세요. 들꽃 효소마을 북튜브 채널의 소근소근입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소근소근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장병의 자연치유. 심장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중에서 약도 좀 줄이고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방법이 없느냐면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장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관상동맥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생기는 관상동맥 질환과 심장 판막에 장애가 있는 판막장애입니다. 요즘 문제되는 심장병 대부분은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협심증과 심근경색입니다. 심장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심장만 치료해서는 안 됩니다. 걸쭉한 피 때문에 심장 관상동맥만 막힌 게 아니라 전신의 혈액순환에도 장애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심장과 더불어 인체 전체를 치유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30여 동안 제 경험에 의하면 심장질환 환자는 심장병이 생긴 원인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주로 과로와 스트레스, 심신의 휴식 부족, 운동 부족, 기름기와 화학물질로 오염된 음식의 과식 때문에 병이 생긴 겁니다. 혈관에 쌓이는 노폐물이 심장만 막는 게 아니라 온몸의 피 흐름도 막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온몸의 혈관에 쌓인 독성과 노폐물을 없애려면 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심장병의 근본 원인인 잘못된 생활 방식이나 습관, 환경을 바꿈으로써 그 원인을 제거하여 치유하는 방법을 권합니다. 왜 심장병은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하는가 하면 심장질환은 뇌졸중이나 암이 따라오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3대 사망 원인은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인데 이 질환들은 사촌간입니다. 다 피의 병입니다. 피의 문제를 해결하면 심장질환이 해결되고 뇌졸중과 암으로 가는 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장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방법. 협심증으로 심장 발작이 일어난 대기업 임원.
저는 1987년 일본 후쿠오카의 안도병원에서 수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병원의 심장병 전문의 안도 선생은 일본 언론을 통해 많이 알려진 유명한 의사인데 일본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분께 치료받으러 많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안도 의사의 치료법은 2에서 4주 정도의 생채소 식사와 생채소즙, 절식과 앞가슴 쑥뜸, 흡각요법, 모세혈관 진동법 같은 것이었습니다. 흡각요법은 부항요법과 비슷한데 흡각기를 30분에서 40분 정도 몸에 붙여두는 것입니다. 당시 안도 선생은 80대 후반의 할아버지 의사였는데 저에게 위에 소개한 방법들이 가장 좋은 의술이니 한국에 돌아가면 그 방법을 환자 치료도 하고 다른 의사에게도 가르쳐주라고 당부했습니다. 저는 당시 한창 젊을 때여서 그분의 방법을 공부는 했지만 한국에 돌아와서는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심장병엔 약을 쓰고 수술해야지 그런 방법이 효과가 있을지 믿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 의과대학 교수로 지낼 때입니다. 협심증으로 심장 발작을 일으켜 응급실에 온 40대 환자를 만났습니다. 이 환자는 고급 장교 출신으로 어느 대기업 임원이었는데 군인 출신이 대기업에서 일하다 보니 스트레스도 많았고 식습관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부정맥과 협심증으로 스텐트 시술을 받고 약을 계속 쓰는데도 가끔 심장 발작이 일어났습니다. 외국에까지 가서 치료를 받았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상당히 절망한 상태였습니다. 부정맥이 있어 본인이 늘 자기 맥을 짚어보면서 함부로 살면 언제 심장마비가 올지 모른다고 걱정했습니다. 휴식이 중요하다는 의사의 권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인 나머지 너무 위축되어 우울증으로 정신과 약도 먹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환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안도 선생 생각이 났습니다. 안도 의사의 치료법을 사용해 본 적은 없지만 한번 배운 대로 해보자는 생각이 들어 환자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던 환자분도 그 치료법에 동의했습니다. 이후 생채식요법과 생채소즙 절식을 하고 앞가슴 쑥뜸뜨기, 흡각요법, 모세혈관 진동요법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부정맥과 심근경색이 깨끗하게 좋아졌습니다. 그분은 예전에 수영과 테니스를 좋아했지만 심장병으로 전혀 할 수 없었는데 이젠 완전히 바뀌어 약도 쓰지 않고 수영과 테니스를 할 수 있는 새 사람이 됐습니다. 회사에서도 사람이 바뀌자 소문이 났습니다. 이분이 사흘도리로 결근하여 회사에서도 골칫거리였는데 건강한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 회사에 다니는 협심증과 부정맥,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 환자와 그 가족들이 소문을 듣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안도 의사에게 배운 방법 그대로 가르쳐 주었고 그 후 더 많은 사람에게 알려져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이 저를 찾아옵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